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얼 새우 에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이즈는 총 두 가지 제품이고요. 위에 게 큰 사이즈 100mm에 총 100mm고 바디는 80mm, 바늘은 20mm, 무게는 11에서 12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거는 작년에 이 큰 사이즈가 인기가 많아서 올해 작은 사이즈 새롭게 출시했어요. 색깔은 전부 다 동일한데 작은 사이즈는 지금 총 80mm, 바디가 60mm에 바늘이 20mm예요. 무게는 6에서 7g이고요. 일단 큰 걸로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자, 다리가 진짜 새우다리 같죠? 다리가 야광다리고요. 그리고 안에 볼 보이시나요? 이거 볼? 야광볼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눈은 야광눈이고요. 새우는 전체적으로 바디가 UV 발광 바디라고 해요. 그리고 훅 뒤에 보시면 훅이 야광 훅 포인트 돼 있습니다. 가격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전부 동일하게 9,800원이에요. 그럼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 총 13가지 색깔이 있고요. 보시면 무지개 새우예요. 무지개 새우. 그 다음 고추장 새우. 색깔 보이시나요? 그리고 보라 꽃새우. 이 제품이 타사에서 인기가 엄청 많았던 제품이라고 해요. 색깔이. 보라 꽃새우. 그리고 그린 제이드 새우예요. 그리고 아우라 퍼플 새우. 아우라 블루 새우. 그리고 아우라 수박새우. 레드헤드 생새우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색깔 엄청 예뻐요. 분홍색 예쁘죠? 독도새우입니다. 독도새우. 그리고 이제 내추럴 컬러로 넘어가요. 내추럴 컬러에서 제일 인기 있는 닭새우. 그리고 국방새우. 국방새우예요. 보이시죠? 그리고 AJ새우.
마지막으로 리얼 수박새우입니다. 네, 여기까지 리얼 새우 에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